미리 오픈한 것도 있지만 지금 또 아이허브 아마존 언박싱 상황인데요. 제가 1차 비타민은 이미 언박싱해서 어느 영상인가 붙여두었고, 이번 아이허브 세일이 무한 루프식으로 세일이 끝나면 또 세일하고 끝나면 또 세일을 하고 어쩌다 이렇게 됐고, 27%를 마지막 세일을 했는데 그게 미국 세일 끝나니까 한국 세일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필수 재구매템 위주로 샀고 아마존에서 약간 사치템 산 게 있지만 이것도 나름 필요한 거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 오픈한 다음에 아마존 아이허브 상관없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핏 봐도 중복템이 많은데 제가 이것들을 왜 사쟀는지 하나씩 짚어볼게요. 다른 비타민 종류는 주문해 놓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비타민C를 집중해서 주문을 했는데 제가 요거를 지금 좋아해서 먹고 있고요. 가족별로 한 통이다 생각하면 그렇게 많은 거 아닙니다. 이 MSM은 먹다 안 먹다 하지만 한 병 다 섭취하면 쉬었다 먹는 아이템이지만 어쨌든 세일할 때 요걸 조금 더 구입을 했고요. 이게 목에 뿌려주는 스프레이니까 누가 좀 피곤하다 <laughs> 그러면 아 하고 뿌려줄 수 있습니다. 제 프라우니가 역대급으로 가격이 쌌던 거예요. 이게 아무리 싸도 아마존에서도 한 24불 이런데 요번 아이허브 세일에서 17불 얼마였기 때문에 제가 더 살까도 했지만 가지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했고요. 사자마자 다 오픈해서 모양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잘못된 모양을 산 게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나뉘 있는 모양, 요게 좀 더 활용도가 있어서 이걸 계속 사고요. 질리게 보신 바니크림이 4개가 더 들어있습니다. 그걸 어떨 때는 아마존에서 사고 아이허브에서 사고 가격이 그때그때 바뀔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허브가 세일을 한다 싶으면 아마존에서 가격을 확 내릴 때가 있습니다. 이걸 제일 비싸게 사면 뭐 15불, 16불, 제일 싸게 사면 11불대에도 산 적이 있어요. 그런 세일할 때 클릭을 하는 거고요. 푸라도르 비타민C도 이게 아마존 아이허브 돌아가면서 가격이 더 저렴할 때가 있어요. 이것도 제일 싸게 사면 11불대로 산 것 같고요. 결국 유세린에 정착을 했는데 1인당 하나씩이면 많은 게 아닙니다. 이게 밀착력이 있어서 잘 지워지지가 않죠. 그러니까 운동 갈 때 웬만한 선크림 바르면 운동 끝나면 그 선크림 다 사라져 있어요. 어느 정도 밀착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걸 쓰고, 요번에 제 장바구니에 들어온 것 중에 하나도 운동 관련템입니다. 이게 아이 스틱인데 무슨 성분이 굉장히 좋고 고급스러운 아이 스틱은 아닌데 나름 활용도가 있어요. 쿨링되는 스타일이고 사이즈가 작아서 운동백에 넣어두려고 합니다. 좀 제일 걱정이 이 눈밑 관리인데, 운동을 하고 나서 땀을 흘리면 이 눈밑이 다 드라이가 돼 있는 거예요. 이제 땀이 났고 선크림 지워졌고 뭐 로션 바른 거 다 없어졌죠. 집에 바로 오면 되는데 어디 슈퍼라도 들려야 된다 이럴 때 약간 쿨링하면서 눈밑 보습으로 사용할 건데, 네, 맞습니다. 땀 흘리고 선크림 범벅인데 더러운데 어떻게 바르냐? 그냥 위생 생각 안 하고 보습만 생각을 하고 바르고 집에 와서 바로 닦아내면 되죠. 운동하자마자 눈가 관리용으로 사용하고, 제가 또 이걸 짐에 갖고 가면 친구들이 어디서 샀냐고 다 물어보겠죠? 이게 원래도 저렴한 제품인데 27% 할인했으니까 굉장히 싸게 샀을 거예요. 눈밑에 바르는 스틱을 휴대용으로 쓴다면 너무 비싼 걸 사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생 문제도 있고 이런 스틱들은 굴러다니다 잃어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죠. 세일에서 토너를 2개 샀습니다. 이게 평광률 토너가 황기잖아요. 그러니까 황기 추출물을 뭐 피부에 못 발라줄 이유가 없습니다. 허브들이 그렇게 뭐 레티놀 같은 효과는 아니지만 진정, 보습, 항염 이런 약초들 <laughs> 효과가 있을 거예요. 이건 또 여드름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너를 2개를 사놨고요. 캡슐도 매일은 아니지만 간혹 하나씩 쓰기 때문에 재구매를 해뒀고, 제가 이건 아마존 세일에서 샀을 거예요. 일반 슈퍼에서는 25불? 아마존에서 이걸 한 17불대? 5, 6불 매일 붙일 수 있으면 쓰겠다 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니들을 매일 붙이는 것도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문제를 생각하지 않아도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내일 내가 화장이 굉장히 잘 돼야 되고 눈밑 상태가 정말 굉장히 좋아야 되면 그 전날 붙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머전시용으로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것도 지금 아이허브 27% 세일이니까 하나 더 쟁였는데, 이 알로에 젤이 사용감이 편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알로에처럼 뚝뚝 끊기지가 않고 좀 다른 성분 조금 배합해 놓은 것들이 괜찮고, 라벤더가 맨 끝에 들어있지만 그 자체가 아로마가 있으니까 향이 좀 진하게 나는 편이지만 제가 두피에도 바르고 몸에도 바르고 뭐 필요하면 얼굴에도 발라줍니다. 바니크림은 제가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세럼 대용으로 사용하고, 그 얼마 전에 산 뭐 스완슨이라든지 더 두꺼운 크림들을 저녁에 발라주고, 아침에도 역시 이걸 1차로 바를 수가 있는데 하루 종일 밖에 나가 있을 때 메이크업 밑에서 트러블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간혹 지성용 크림도 사용해줍니다. 가족 중에 지성 피부가 사용하기도 하고 저도 간혹 사용해요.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하고 하루 종일 있어야 될 때 이 모공 트러블이 나기가 쉽거든요. 그럴 때 지성용 또는 여드름용을 1차 베이스로 발라줄 때가 있습니다. 제품이 지성용인데 피부를 건조시키지 않아요. 배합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편하기 때문에 요것도 섞어서 사용해 줄 수 있고, 그러니까 피부 트러블 예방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역시 그런 의미에서 약간 매트한 선크림이 필요하면 이 제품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무기자차 지성 피부용도 할인할 때 구입을 했고요. 이건 어디에서나 지금 20불이에요. 그러니까 아이허브 할인할 때가 가장 저렴합니다. 이번 달에 얼타가 50% 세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약간 구입한 것이 있습니다. Face tightener라고 돼 있잖아요. 이렇게 쫙 펴준다. 물론 이게 영구히 펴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날 그날 얼굴 쫙 펴고 싶을 때 쓰는 건데, 아이백 그 아이크림 글루 같은 게 있는데 그거는 양이 조금 들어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50% 할인해서 20 몇 불에 100ml입니다. 이 제품의 문제는 white residue가 남는다든지, 이게 그리고 땀 흘리면 금방 그 효과가 사라진다든지, 그러니까 신데렐라 옷이 마법에서 벗겨지듯이 <laughs> 얼굴이 점점 쫙 펴졌다가 없어진다든지, 그래서 누구를 잠깐 만난다든지 사진을 찍어야 된다든지 그럴 때 쓸 수가 있는데, 제가 요거를 이렇게 저렇게 사용해봐서 활용도가 있나 알아보려고 테스트용으로 구입을 했어요. 이런 걸 그냥 사서 전체적으로 바르면 굉장히 실망할 수 있는 제품인데 부분적으로 사용해보고 나중에 효과가 있으면 후기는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얼타에서 구입한 게 아이브로우 펜슬을 샀습니다. 아나스타시아 비버리 힐즈가 아이브로우 대표적인 회사인데 아이브로우 펜슬이 굉장히 헤프인데 소프트 브라운 색을 샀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50% 할인하니까 샀고, 요즘에 다시 매일 메이크업을 하면서 아이브로우를 매일 그려야 되는데 이거 아이허브에서 에뛰드 세일하는 것도 샀어요. 요건 조금 더 매트합니다. 색깔도 이게 좀 너무 벽돌색이라 당연히 이게 더 마음에 들지만 그냥 섞어가면서 혼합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거의 3불대? 굉장히 저렴했고 이건 세일해서 10불 미만이었을 거예요. 아이브로우 펜슬 4개를 확보하면서 타투를 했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건 왜 샀지? 주문하고 이거 보고 뭐지? 이런 게 있는데, 아, 기억났어요. 반짝이죠. 눈에 바르는 반짝입니다. 이런 게 좀 필요한데 이런 제품을 비싸게 사는 걸 싫어하죠. 이게 쓰다 보면 건조돼서 끝까지 잘 쓸 수가 없을 때가 있거든요. 요거는 색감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아이섀도우 크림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건 재구매템인데 이 에센스 립글로스가 이건 할인을 안 했지만 할인을 안 해도 3, 4불입니다. 제가 가장 잘 쓴 립글로스가 이거예요. 약간 lip plumping 되는 립글로스를 바르고 요걸 발라주면 이게 투명해 보이지만 이게 약간 핑크색을 띱니다. 약간 반짝이 핑크로 변해요. 이게 약간 볼거스름한 색이 나면서 립스틱 바른 것처럼 답답하지 않기 때문에 요게 제 재구매템인데 이게 얼마 이상 사야 free shipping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얼마 이상을 맞출 때 이 3, 4불짜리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런 용으로 요거를 쓰고요. 이거 뭐냐고요? 이거 보신 분들 계시죠? 할로윈 시즌을 맞이해서 제가 이전 공주룩, 백설공주룩에 이어서 미녀와 야수 벨룩도 하고 디즈니를 한번 나갔는데 그렇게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옐로우를 위아래로 입으니까 힘들더라고요. 일단 벨하고 사진도 찍었으니까 이건 그렇다고 치고요. 이 스커트는 같은 옐로우 레이스를 이용했습니다. 지금 이 블루색은 무엇이냐? 이게 소매가 퍼프가 있죠? 이 같은 색깔 레이스 치마 보이시죠?
네, 신데렐라 룩 맞습니다. 사실 신데렐라 룩을 하려면 이렇게 목이 파여서 초크도 했어야 되는데 그것까지 너무 힘들고 뭐 신데렐라 옷을 또 따로 사기도 싫고, 요건 제가 아직 입고 나가지 않아서 반응을 못 봤는데 이 벨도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백설공주 룩이 가장 임팩트가 있었어요. 리본까지 백설공주 룩이 임팩트가 있었다. 요게 지금 4세 플러스로 굉장히 작아서 처음 해보고 장난 하나 했지만 엄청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하면 머리가 아프잖아요. 사진 찍을 때만 잠깐 머리에 얹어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신데렐라 룩도 <laughs> 한번 하고 나갈 수 있으니까 나중에 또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보여드리고요. 특이한 걸 하나 샀죠. 이게 아마존에 산 거라 <laughs> 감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스커트 있잖아요. 안에 이렇게 쫄바지 있는 스커트인데 펜은 짧지만 이 뒷부분이 무릎 밑까지 내려옵니다. 뭘 이렇게 사쟁였냐. 이 중에 제가 쓰지 않거나 먹지 않을 것은 없습니다. 유일한 사치품은 <laughs> 저 신데렐라 옷 저런 건데 그것도 스트레스 해소템이고 해마다 할로윈 시즌에 이 동네에선 잘 입을 수 있고 제가 매직킹덤이나 이렇게 디즈니 갈 때는 할로윈 아니라도 입고 나가서 공주 대우 받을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아이템이라고 보고요. 어떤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화장품을 참 저렴하게 10불 뭐 이런 거만 쓰냐 이렇게 보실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제가 굉장히 사치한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본인의 소비 기준에 따라서 남의 소비 기준을 볼 수가 있지만 저는 또 저 나름대로의 소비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 안에 내가 소진할 것이면서 어차피 가격을 27%를 더 줘야 되면 27% 덜 줄 수 있을 때 이제 구입을 한 것이고요. 제가 손이 컸으면 이 프라우니 10개, 뭐 선크림도 몇 개 더 샀을 텐데 그냥 적당히 샀고, 또 한 가지는 쇼핑을 9월이나 10월에 끝내는 걸 좋아합니다. 연말 복잡할 때 뭐 떨어져서 사러 가거나 집에 잘 없는데 주문해서 받아야 되거나 이런 게 싫기 때문에 이제 9월, 10월 안에 제 생필품 쇼핑을 끝내놓고 선물템 사야 되면 이제 그런 것도 미리 사놓으면 편하고요. 화장품 영상을 원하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협찬받아서 영상 올리기도 하는데 모든 구매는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장품 영상을 또 찍으면서 제가 이거 맨날 쓰는 화장품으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간혹 좀 괜찮아 보이는 제품 브랜드들에서 요청 온 것 중에 엄선하고 엄선을 해서 정보도 전달할 수 있으면서 스킨케어적으로 설명할 것이 있을 때 영상을 만드는 것이지 불필요한 것을 구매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제가 물건을 직접 파는 것도 없고 또 어떤 분들이 저로 인해서 지출을 많이 하는 것조차를 제가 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유튜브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뭔가의 영상이 계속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제가 돌아다니면서 소비를 하던 먹던 뭘 사던 협찬을 받던 이런 것들이 영상으로 소진될 수밖에 없으니 모든 구매는 본인의 확실한 기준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